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Pastor 쿡입니다. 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챕터 2입니다. 2장입니다. 챕터 2입니다. 자, 소 제목은 The Apostles Accept Paul. The Apostles Accept Paul 이럽니다. 자, 우리 배웠죠? Apostle. Apostles는 Apostle. T가 묵음인데 사도들이 accept 받아들였다. Paul, 바울을 이런 소제목으로 일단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양이 좀 많지만 좀 빨리 갑니다. 우리가 기초과정을 다 끝냈기 때문에 자, 여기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다시 기초과정을 충분히 밟고 오시기 바랍니다. 이거 속도를 내지 않으면 사실은 성경이 양이 많기 때문에 다 끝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살아있을 동안에 NLT에 있는 모든 신구약을 이렇게 방송으로 찍는 게 제 1차 목표인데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먼저 신약이라도 열심히 찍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함께 해 주시고 모든 거에 동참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그러면 1절 먼저 보겠습니다. Then 14 years later, I went back to Jerusalem again. This time with Barnabas and Titus came along too. 이렇게 나옵니다. Then 그리고 나서 14 years later 무슨 말이요? 14년 후에 이제 끝났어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끝났죠. 이제 시간이 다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어입니다. 나는 went 갔습니다. back 돌아갔습니다. 자, 우리가 제가 아는 DR로 영어 독해를 하면 누구든지 영어를 쉽게 독해할 수가 있습니다. to는 뭐뭐에죠. 뭐로 돌아갔다? 주루살렘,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그 다음에 this time 이번에는 이때 time 시간이라 어떤 순서죠. 이번에는 이렇게 함께 누가 바나바와 and Titus 이게 영어에서는 티투스가 아니라 타이투스와 함께. 자, 여기까지. 자, 이번에는 자, 예, 요번에 이제 시간의 부사절이죠. This time 이번에는 함께 바나바스 and Titus 여기까지 함께 갔습니다. Came along. 이제 along은 뭐뭇을 따라 쭉 같이 긴 길을 갔다는 표현입니다. Came along 같이 또한 갔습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1절이 끝났네요. 자, 2절 좀 기니까 천천히 읽겠습니다. I went there because God revealed to me that I should go. While I was there, I met privately with those considered to be leaders of church and shared with them the message I had been preaching to the Gentiles. I wanted to make sure that we were in agreement, for fear that all my efforts had been wasted, and I was running the race for nothing. 이렇게 갔습니다. 자, 그래서 뭐 문장이 긴 것 같지만 뭐 DR로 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는 went 갔습니다. 거기에, 거기 어디겠어요? 주루살렘이죠. 이런 내용 파악을 하고 오셔야 은혜도 되고 하나님 말씀이 깊이 들어갑니다. 특히 우리가 지금의 거의 뭐 수능이나 토익이나 토플에서 reading을 할 때 대충 하는 분들이 많은데 뜻을 확실하게 가지고 가면 고득점이 보장이 됩니다. 자, 왜냐하면 하나님이 reveal, 자, 이게 아주 매우 단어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reveal했기 때문이다. 자, 오늘은 이 단어에 집중을 가겠습니다. 제가 하나 깨달은 게 있어요. 몇 년 전부터 깨달은 게 영어 단어를 통해서 요즘에 성경 공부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적용입니다. 적용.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적용할 것이 제일 중요한데 영어 단어의 뜻을 한글 사전으로 보면 그 뜻이 영한 사전으로 보면 그 적용의 구체적인 말씀이 숨어져 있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단어의 뜻들이 있는데 저는 그것이 하나님 개인적으로 우리에게 숨겨진 secretly, 비밀스럽게 숨겨놓은 적용이라 봅니다. 원래 reveal이 이 아주 중요한 단어예요. 그냥 하나님이 reveal했다 이 뜻을 제가 뜻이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첫째가 비밀을 남에게 드러내다요. 드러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비밀스러운 것을 드러낸 겁니다. 두 번째, 무엇을 알게 하다요. 알려주다예요. 알려주다. 그러니까 계시하다 이것만 보지 마시고 이러면 은혜가 안 되고 적용이 안 돼요. 그러니까 성경은 항상 사도 바울이 썼지만 또 대상이 있지만 그 대상들은 다 이미 죽었다고요. 죽은 자들에게 쓴 글이 아니라 현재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reveal이 우리에게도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수교단에서는, 저도 보수교단 출신이지만 reveal 뭐 하나님의 계시서 하나님의 계시는 이미 끝났다, 이미 종료됐다, 막 그 말이 맞지만 또 틀려요. 하나님께서 아니 그러면 씨 사도 바울한테는 어떻게 해야 알려주신 하나님이 그 다음에 우리에게는 안 알려줘? 그거 왜 믿어 씨? 하나님 왜 믿어? 왜 믿냐고.
이게 말이 되냐고. 그걸 함부로 남용하고 오용하는 게 문제지. 하나님 죽은 신이야? 아니 무당들도 귀신 들려서 점을 보고 점괘를 보고 작두를 타는데 우리는 하나님 믿는데 아니 성령이 죽은 신이냐고. 응? 말도 안 해? 성령이 죽었습니까? 말도 안 해? 가져주지도 않아? 이거 진짜 웃기는 일이에요. Reveal이 뭐냐? 비밀을 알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야. 성경의 숨은 뜻을 확실히 드러내는 것도 reveal이야. 그 다음에 어떤 것을 폭로하다요. 알려주는 거야. 세 번째, 보이지 않던 것을 드러나 보이게 하는 거예요. 드러나 보이게. 그러니까 성경을 보다가 구약 성경보다 이해 안 되는 것들이 이제는 감춰졌던 것들이 드러나게 보이는 거야. 또는 어떤 모습이 나에게 나타나는 거야. 보여주는 거야. 보여주는 거. 아셨죠? 우리는 성경 볼 때 reveal의 역사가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죠? 아주 reveal 중요한 단어입니다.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이 reveal, 이 reveal이 다른 표현 인사이트의 통찰이야. 깊은 통찰이 있어야 성경을 매일 보고 싶은 거예요. 저는 성경 볼 때 너무 좋아요. 또 왜냐면 저는 성경 특히 NLT를 볼 때마다 은혜가 너무 reveal, 하나님이 드러내주고 계시하고 보여주고 나타내고 가르쳐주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성경 보는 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성경을 많이 안 봐요. 하루에. 길어야 10장, 10절 이내로 봐요. 왜냐하면 많이 보면 집중도가 없어. 그 짧은 문장에 숨어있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나는 갔습니다. 거기에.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시하다도 되지만 나에게 가라는 사인을 준 거야. 가라고. 이 사인은 누구든지 온다는 거야. 예수만 믿으면 이 사인이 옵니다. 여러분 교회 왜 나왔어? 응? 여러분 교회 왜 나왔어요? 하나님이 reveal해 준 거야. 너 교회 가야, 사랑하는 형제여, 내 아들아 딸아, 너 교회 가야겠다. 마음을 주신 거야. 여러분 왜 목사가 됐어? 하나님이 콜링한 거 아니야. 그게 reveal이야. 너 나의 종이 되어야겠다. 부르신 거야. 부르신 거. 이거를 사도 바울만 했고 우리는 없다면, 아니 성경을 왜 믿어? 그러니까 목사들이 능력이 없는 거 아니야. 성경을 봐 능력이 없고 계속 무슨 고대 뭐 이스라엘 근동이 어떻고 뭐가 어떻고 이씨. 파스칼이 뭐래서 파스칼. 응? 프랑스의 대철학자 파스칼이 다른 모든 철학자가 하나님을 다 버렸을 때 철학자가 뭐였어요? 파스칼이. 하나님을 너희가 주관적인 경험을 해야 된다. 살아계심을 경험. 이게 reveal 아니야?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음성을 듣고 보여지는 게 나타나는 게 있어야 됩니다.
아멘. To me, 나에게. 그 다음에 이제 that이 왜 나왔냐면, 이제 that이 목적어예요. 이제 뭘 보여줬냐면, 이제 뭘 reveal, 뭘 이제 드러내줬냐면, that 이하입니다. 뭐냐면, 이제 목적어입니다. 이게 I should go, 내가 반드시 가야 된다는 마음을 심어줬다는 거야. 응? 마음을 심어준 거야. 하나님의 음성으로. 가야겠다. 이런 마음이 생긴 거야. 생각이 떠오른 거야. 어? While 동안에 I was there. 자, 동안에 내가 있었던 거기에, 자, 끝났어. While. 그때 나는 만났다. Private 개인적으로 함께 those 사람들. 이때 중요한 게 이때 those는 사람이에요. 사람. 그래서 those who가 빠진 거야. Who. 아, who. 원래 whom이야. Whom인데 그런 얘기 나중에 하고. 이렇게 보면 이때 those가 사람이야. 사람들. that의 복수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considered 여겨지는, 이게 PP야. 과거분사 PP. 어? 여겨지는, 능동태 아니야. 여겨지는 사람들. 뭐로? To be 되는 것으로. 뭐가 돼? Leaders. 지도자가, 이 지도자가 되는 것으로 여겨지는 사람이, 지네가 지도자라고 우긴 게 아니라 여겨진 사람이야. 수동태, 능동 수동태. 교회도 마찬가지야. 자기가 잘났다고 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를 세워줘야 될 거 아니야. 자, 뭐의 자 리더죠? Of the church. 그 교회. 그 the가 왜 붙었어? 그 교회. 주루살렘이 예루살렘 교회겠죠. 그리고 shared, shared. 나누었다. 나누었다. 여기서 보세요. 자, 여기 보면 met가 첫 번째 동사고 그 다음에 and 나오죠. and 이 구조자 and 나왔어요. And 나오고 예, 두 번째 동작이 뭐냐면 shared야. 그리고 뭐였어요? share 공유하다, 나누다, 뭐 나누었습니다. 이런 말이야. 자, 뭘 나눴어요? 그들과 함께 뭘 나눴어? The message. 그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어떤 말씀이요? 명사 다음에 갑자기 주어 동사가 나오면 여기 100%다 뭐가 빠졌다? 관계대명사 that이 빠진 거죠? That이 빠져. 어떤 말씀이야? 그러니까 관계대명사 무조건 뭐다? 형용사로 형용사. 어떤 말씀이죠? 어떤 말씀이냐면 보세요. I had been preaching. 과거 완료네. 대과거야. Had been preaching. 내가 전에 뭐 했던? preaching, 설교했던, 가르쳤던 말씀을 나눈 거예요. 오케이? 자, 어디에게? 누구에게? Gentiles, 이방인들에게, 이방인들에게.
그 다음에 I wanted, 나는 원했습니다. 뭘 원했는지 to 목적어죠. 동사 다음에 나오는 거 다 목적어야. 자, make sure that입니다. 자, 중요한 숙어입니다. 암기하세요. Make sure that 이렇게 나오면 무엇을 확신하게 하다, 확실하게 하다. 그래서 나는 원했습니다. 확실하게 하기를 원했습니다. 뭘? 대신에 그 다음 목적어겠죠. 뭘? We were, 우리가 있다는 것을 어디에 있어요? In agreement. 동의, 동의. 똑같은 생각이라고. 이게 무슨 말이야? 아, 이 당시만 해도 신약 성경이 없을 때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의 제자들이 가르쳤던 그 말씀과 사도 바울 자신이 가르쳤던 말씀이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를 테스트해 본 거야. 매우 왜? 지금이야 신약 성경이 있었으니까 서로 똑같지만 그 당시에 이 갈라디아서가 처음이야. 쓰여지기 이전이니까 딴 거 가르치면 안 되잖아. 근데 놀랍게도 이 동의가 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똑같은 내용을 가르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숙어가 등장합니다. For fear that, 뭐뭐 하기가 두려워서. For fear that, 뭐뭐 하기가 두렵다는 얘기죠. 숙어로 암기해야 돼요. 자, 뭐가 두려워서? All my effort, 모든 나의 노력들이 had been wasted. Had been wasted. 낭비되어질까봐. Waste는 원래 쓰레기인데 낭비되어질까봐, 쓰레기가 될까봐 이런 말이에요. 그리고 I was running. 내가 이 두 번, 첫째가 쓰레기가 내 모든 낭비될까봐. 두 번째가 두려운 내용이 두 가지. I was running the race. 내가 달릴까봐, 경주할까봐. The race, 내가 running 달리고 있을까봐. 뭐를? The race, 그 경주 때 레이스는 경주예요. 이게 뭐 인종도 있고 뭐 경주죠. 이건 경주죠. 달리기 경주. For nothing은 헛되이, 어? 헛되이야. 헛되이. 숙어적으로 헛되이, 헛되이 달리고 있을까봐 두려워서 서로 얘기를 나눴다. 이런 면이. 다시 한번 여기 다시 한번 해줄게요. I wanted, 나는 원했습니다. To make sure, 확신하게 하기를. 우리가 누구야? 주루살렘에 있는 교회의 지도자들과 내가 were in agreement, 어떤 일치가 되는지 가르치는 게 왜? 두렵기 때문에. 왜? 모든 나의 노력이 허사가 돼. 왜 허사가 되죠? 아니 내가 주님의 제자 12명이나 다른 얘기를 하고 있으면 이게 모든 게 잘못된 거 아니야? Waste가 문제가 아니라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죠, 영적으로. 네. 그 다음에 I was running. 내가 경주하고 있을까봐, 달리고 있을까봐 그 경주를 뭐 아무런 이익 없이 헛되이. 오케이.
야, 재밌죠? 흥미진진합니다. 여러분들 좀 빠르지만 복습하시고 또 제가 숙어로 암기하는 것들 열심히 암기하시고 그 다음에 적용 부분이 중요합니다. 말씀은 적용이 중요한데 신비한 제가 발견한 적용 부분도 잘 보시길 간절히 바라겠습니다.